반갑습니다, 여러분. 1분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1 전기차 보조금 지자체 보조금 신청방법 대상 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요즘 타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친환경 자동차의 대표인데요. 소음도 적고 진동이 적은 장점이 있고 전기 모터로만 구동이 되는 경우 운행비용이 저렴하여 매우 경제적이어서 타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상대적으로 비싼 차량 가격과 부품 자체도 비싼 편이어서 전기차 구매 시 망설이게 되는데요. 이에 정부에서는 전기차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전기차 보조금 2021년 개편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에서는 전기차에 대해서 많은 지원을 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서 50%의 할인을 받을 수 있고 고속도로 통행 시 통행료 역시 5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획재정부와 환경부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전기차와 수소차의 보급 물량을 확대하고 성능 향상과 대기 개선을 위한 보조금 체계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전기 및 수소전기차를 절반 이상 보유한 자동차 대여 사업자에 대해 소득세 또는 법인세를 30% 수준까지 감면해주는 혜택을 2022년까지 시행하고 있습니다. 위 이미지에서는 보조금 지원 차량에 대한 2020년과 2021년을 비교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1년 전기차 보조금은 순수 전기 차량과 수소 차량을 모두 포함하고 있으며 전기차에는 초소형 전기차부터 전기 트럭까지 전기차로 분류된 모든 차량이 보조금 대상이 됩니다. 2021 전기차 보조금 지원 대상은 중앙행정기관을 제외한 개인, 법인, 공공기관, 지방자치단체, 지방공기업 등 국고보조금 외 지방보조금을 추가로 지원하는 지방자치단체는 관할자치단체 내 거주 등 자격조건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2021 전기차 보조금 지원 차량은 아래의 사항을 충족하는 전기자동차가 되겠는데요. 자동차관리법, 대기환경보전법, 소음진동관리법 등 관계법령에 따라 자동차와 관련된 각종 인증을 모두 완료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전기자동차 보급 대상 평가에 관한 규정에 따른 전기차의 평가 항목 및 기준에 적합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순수 전기 차량과 수소 차량을 모두 포함하겠습니다. 전기차는 전기로 충전하는 차량, 초소형 전기차, 전기 트럭까지 전기차로 분류된 모든 차량이 포함되는데요. 수소 차량은 수소를 충전하여 전기로 동력을 사용하는 차량을 말합니다. 전기차를 보면 국고보조금이 600만원, 700만원, 800만원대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상세한 기준 차량 종류는 저공해차 통합누리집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난해에는 전기차 보조금을 최대 800만원까지 지원하였지만 2021년 전기차 보조금을 700만원으로 축소하였습니다. 고가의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은 차등 지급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차 보조금은 500만원이 폐지되었습니다. 2021년 전기차 보조금 지원 금액은 차량 가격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데요. 차량 가격이 6천만원 미만인 경우 전기차 보조금이 100% 지원이 됩니다. 6천에서 9천만원 미만인 경우 전기차 보조금 반 정도 지급이 되며 9천만원 이상인 전기차에는 보조금이 없습니다. 가장 많은 혜택을 받는 전기차는 현대자동차인 코나와 기아자동차인 니로가 800만원으로 가장 높습니다. 전기차 보조금은 국고보조금 외에도 지방에서 추가 보조금을 지급하기 때문에 같은 전기차라고 하더라도 지역마다 보조금 수령 금액이 다를 수 있습니다. 각 지자체는 최소 300만원부터 최대 1100만원을 추가 지원합니다. 지역별 전기차 보조금을 살펴보면 서울 전기차 보조금은 400만원, 부산은 500만원, 대구는 450만원, 인천 420, 광주 500, 대전 700만원, 울산 550, 세종시 300, 경기도 400, 600만원입니다. 강원도 520만원, 충청북도 800, 충청남도 700에서 1000만원, 전라북도 900, 전라남도 720에서 960, 경상북도 600에서 1100, 경상남도 600에서 800, 제주도는 400만원이 되겠습니다. 각 지자체는 최소 300만원부터 최대 1100만원까지 추가 지원되는데요. 전기 승용차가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은 1900만원까지입니다. 실제 전기차 보조금은 국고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을 더한 금액으로 합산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에서 코나를 구입했다면 국가보조금 800만원 플러스 지자체 서울보조금 400만원을 합쳐 총 1200만원까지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지자체별 확정 금액은 차이가 있으며 기준이나 예산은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지자체별 공고를 확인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1월, 2월 즈음에 접수를 받고 있고 선착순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접수 날짜를 사전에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기차 보조금 신청 방법으로는 지자체별로 보급사업 공고를 확인하고 자동차 구매 계약 후 지원 신청서를 지자체에 접수합니다. 이후 전기차 보조금 지원 대상자로 선정 및 통보를 받고 차량 출고 및 등록을 2개월 이내에 진행한 다음 전기차 보조금 신청 접수를 하면 보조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인이 전기차 구매를 희망하는 영업점을 방문하여 구매 계약을 진행 체결 후 구매 지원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구매 지원 신청서를 포함한 대출 서류를 저공해차 구매보조금 시스템에 등록하여 신청합니다. 추가로 지자체별 모집 공고, 지급 현황은 저공해차 통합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전기차 통합 콜센터 1661-0970으로 전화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전기차 보조금 2021년 변경된 규정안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전기차 구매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전기차 보조금을 사전에 체크해서 감면이나 혜택을 최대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시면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그럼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